끄덕 끄덕. <laughs> 붙인 거거든요. 근데 내 옛날에 별명이 뽀랑 뽀라돌이었어. 그래서 텔레토비로 꾸민 거고. 아씨. 색 그냥 이거는 그냥 그냥 예쁘게 내 나름대로 꾸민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다음 보여줄 건 기다려도 오지 않고 멀리서만 바라보는 난 언제나 너의 천사야. 바쁜 일상에도 꿋꿋이 견디는 널 보면 나에게 와서 쉬고 간다던, 쉬고 간다면 저렇게 힘이 들까? 라는 생각이 얼핏 지나가. 언제나 내 마음 변치 않아. 나에게 와서 편히 쉬고 가. 지은이 나다. <laughs> 지은이 나다. 이게 더 웃겨. 지은이 나다. 찍찍 땀땀. <laughs> 씨발. 원보라는 잠깐만. <clears throat> 원보라는 그 전에 우리 조 일행이었고 짝꿍이었다. 내가 걔랑 같이 있었, 있어봤는데 힘들었다. 자기를 조금만 건드려도 화를 내고 말을 <laughs> 걸면 말도 무시하고 또 어쩔 때는 화를 버럭 내고 정말 같이 있기 싫었다. <laughs> 하하, 나는 친구가 있어 행복했다. 그는 아니고 즐거웠다. 맨날 선생님한테 떠든다고 했다. 그리고 이제, 이제는 짝이 아니다. 난 해방됐다. 하하. <laughs> 씨발.